안녕하세요. 2D치과 치위생사 김소희 실장입니다.
7팀 윤지영 실장입니다.
네, 오늘 무슨 일로 모이셨어요?
먹방과 <laughs> 같이.
이것저것 얘기 나누러.
저희는 2D치과에서 치과위생사로 근무를 하고 있고, 치과위생사지만 진료도 하고 상담도 같이 하고 있어서 1인 거진 한 5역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치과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객분들이 진료 진행을 해야 하니까 상담하는 부분에 대해서 부담도 될 때도 있고, 어떻게 좀 납득을 시켜야 좋게 진행을 하고 완벽한 결과가 있을지, 전 상담이 제일 <laughs> 힘든 것 같기는 해요.
상담하고 그 상담한 거를 이제 진료하고 거의 모든 걸 다 하고 있다 보니까 뭐가 더 어렵다기보다는 다 잘 해내야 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요. 보람됐던 거? 제가 상담한 분이 정말 좋은 만족감을 얻고 주변에 널리 소개시켜 주시고 그럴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껴요.
보통 필름이 엄청 작고 정말 얇고 바람 살짝 불면은 날아갈 수도 있는데, 재료 준비하고 붙이는 거 준비하다가 하나가 잠깐 개수가 없다? 이랬을 때 아찔하죠. <laughs> 실제로는 잃어버린 적은 없기는 한데, 횟수로 따지면은 하루에 8번, 9번 하는 게 4일 정도 오셨으니까 30몇 번? 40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본 뜨고 다음번에 마무리되긴 하는데 그 다음번에 수정을 일단 5회 이상은 보통은 하시니까 아예 안 하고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진짜 많이 한다 하면 소희 실장님처럼 한 50번? 그 일수에 몇 번 했냐 이런 거 다 포함하면.
맞아.
네. 근데 요일로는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네.
네, 치석이 많으신 분들.
엄청 큰 치석이 딱 떨어지면은 되게 <laughs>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 파내려고 엄청 저희도 노력을 하고 파고 있기 때문에.
그 유명 인사분들이 진행하시고 그분들이 TV나 뭐 유튜브 이런 데 나오시면은 그런 거 보면은 아, 이분 블랙필름 하셨는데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책임지고 고객분 일정이 잡히면 저희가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입장이니까 아프면 힘들죠. 아프면 힘들고 스케줄을 저희가 책임지고 조절이 된다 하면은 없어도 되는데 그게 아니고는 연차나 휴가 일정을 써놓더라도 고객분 일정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사실 연차는 취소하고 나오기도 하니까.
대표님의 지원, 금전적인 부분이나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에 따른 확실한 보상을 해주시는 거.
해외여행 저희 연차 써서 개인으로 가더라도 여행 지원금이 나오기 때문에 대표님이 이제 아예 복지 코드 자체를 여행으로 잡아서 저희한테 지원해 주시는 게 많아가지고.
맞아. 저희가 워크샵도 해외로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다녀온 곳만 해도 한 세네 군데 이상인 것 같고, 또 스텝실에 바가 있어요.
맥주도 있어요, 저희. <laughs>
맥주도 있어서 퇴근하고 꺼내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과자나 아이스크림 언제든지 일하다가 배고플 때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카페도 있어요, 저희.
원두도 되게 좋은 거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고객분들도 오셨을 때 저희 커피 칭찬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커피 맛집이라고.
8점 정도? 이유는 치과위생사 취직 자체도 쉬운 편이고 어딜 가든 사실 취직은 다 되니까.
저도 한 9점? 내가 원하는 직장을 구하기는 힘들 수는 있어도 어디서든 일할 수 있는 것과 아이를 키우면서도 파트타임으로도 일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좋은 것 같고, 치과위생사라는 직업은 여자가 갖기에는 안전하고 보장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치과위생사를 꿈꾸시는 분들은 저는 안전빵이라고 사실 생각을 하고, 간호사도 되게 좋게 생각하듯이 저희도 전문직이고 치위생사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교대 근무 없이 일단은 주 5일 근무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자가 갖기에는 안정적인 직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래를 바라보고 지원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금까지 2D치과 6팀 김소희 실장,
7팀 윤지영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